안녕하세요. 팔자 좋은 셀여사예요. 저희 가족은 늦게까지 잠을 안 자는 가족들이라 밤에 주전부리를 많이 하는 편인데요. 요즘은 더우니 아이들도 시원한 음료만 찾고 저도 맛있게 내린 아아가 마시고 싶어 카페를 갈까 하면 이미 모두 문 닫은 시간. 초는 식당도 저녁 시간 지나면 다 문을 닫고 편의점도 열 시, 열한 시면 문을 닫으니 카페는 뭐 말할 필요도 없거든요. 근데 웬일이에요? 저희 동네에 이십사 시 무인 카페가 있다고 하여 당장 이렇게 달려와 보았어요. 티타임A1 이십사 시 무인 카페에 들어와 보니 늦은 밤이지만 환하고 밝은 데다가 테이블도 여러 개 있어 밤에 커피 마시고 싶다면 그냥 아무따 여기 와야겠어요. 티타임A1 직접 와보니 부업이나 투잡으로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알아보니 초기 투자 비용이 적은 데다가 좁은 매장으로도 운영이 가능하고 직원이 필요 없어 인건비 고정 지출이 적고 이십사 시간 운영으로 매출 증대가 기대되겠는데요. 하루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매장 청소와 원료 보충으로 운영이 가능하고 일정한 매출이 유지되어 리스크가 적은 것 같아요. 손쉬운 조작으로 사회 초년생이나 주부, 직장인 등등 누구나 창업할 수 있고 핸드폰으로 실시간 매장 내 정보와 기계 운영 정보를 볼 수 있으며 운영관리 프로그램 사용으로 매출 관리를 손쉽게 할 수 있으니 너무 좋은데요. 또한 레시피 전용 프로그램으로 일정한 맛까지 유지할 수 있으니 금상첨화네요. 대형 엘시디 화면에 다양한 온음료, 냉음료가 디스플레이되어 한 번의 음료 선택으로 컵 추출, 얼음을 받을 수 있고 컵 감지 장치에 의한 음료 추출이 시작되어 최적의 프로그램에 의한 레시피 구성으로 빠른 추출 성능을 가지고 있답니다. 이상 정보는 실시간으로 운영자 휴대폰으로 전송되어 빠르게 대처할 수 있으며 실시간으로 판매 현황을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 좋고 매상 관련 정보는 피씨 또는 핸드폰으로 본사가 제공하는 운영관리 프로그램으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해당 기술은 본사가 직접 개발하여 특허권을 보유하고 있어 타 회사와의 차별적인 기술 보급이 가능하다고 해요. 티타임 에이원에서는 티타임 에이원 무인 카페 머신을 현장 설치하면서 운영 및 교육을 진행해주고 티타임 에이원 전문가로 구성된 업무 지원팀 운영을 통한 원활한 지원을 제공하며 지속적인 메뉴 개발을 통한 신메뉴 공급을 지원하고 전문적인 기술 지원팀을 통하여 사후 관리까지 받을 수 있으니 부업이나 투잡으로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이쯤에서 알아보아야 할 티타임A1 본사 동구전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동구전자는 국내 커피머신 판매 일 위 기업으로 천구백팔십구 년 설립 이래 삼십일 년간 오씨에스 산업을 육성하고 이끌어온 국내 유일의 전자동 커피머신 전문 제조기업이에요. 창업 초기부터 기술개발 중심 기업으로 알앤디에 매진한 결과 천구백구십삼 년 국내에선 처음으로 마이컴 방식의 전자동 커피 서비스 제품을 개발, 시판했으며 이후 페이퍼 필터 방식 원두 커피 머신, 전자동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 등을 국내 최초로 개발, 출시한 곳이에요. 대한민국 커피 서비스 기기의 원조 인스턴트 머신 브랜드 티타임과 프리미엄 에스프레소 머신 브랜드 베누스타로 국내 최다 제품 라인업을 구축하며 세계적인 커피 머신 전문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는데요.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중소기업청 선정 유망 선진기술기업, 수출 유망 중소기업으로 지정되었답니다. 다수의 국내 발명 특허 및 실용신안, 산업재산권과 세계 각국의 안전인증을 획득했으며 미국, 일본, 중국, 유럽, 동남아 등 전 세계 사십 개국에 수출하고 있으며 팔십여 개 전문점을 통해 전국 유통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전국 칠십 개 서비스 센터를 통한 상시적인 사후 관리 서비스로 고객 만족도를 높이고 있으니 믿고 함께해도 되겠어요. 초기 투자 비용이 적은 부업이나 투잡을 찾고 계시다면 동구전자 무인카페 티타임A1 상담받아보세요. 창업 문의 정보와 동구전자 티타임A1 제품 사양은 아래 더보기란에 남겨둘게요. 그럼 전 오늘 여기서 이만 안녕!